안녕하세요, 쩜상입니다. 네, 오늘도 뭐 하루 잘 수익 많이 내셨나요? 어, 일단 저희 지수부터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저희 오늘 단타 종목들하고 뭐 기존에 수익 난 것들 그리고 수익률 뭐 이렇게 한번 보면서 뭐 이렇게 하루 마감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오늘 보시면은 코스닥인데 보시면 코스닥 차트예요. 뚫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어, 대칭상 그러면은 대칭상 천 포인트니까 백 포인트 정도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앞으로 백 포인트 정도 어, 더, 더 올라간다고 보면 되고요. 뭐 지수가 뚫렸으니까 차트상 얘기야. 차트상. 어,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뭐 계속 지속적으로 뭐 이렇게 수익률 즐기시면 되고요. 저희는 뭐 계속 계속 뭐 수익 나고 있으니까 아, 그렇게 대처하시면 되고요. 코스피도 오늘 상당히 좋았죠. 이렇게 보시면 어, 그동안 힘이 없어 보였는데 오늘 뭐 거래량도 살짝 뭐 기존보다는 터지면서 이렇게 좀 올라왔어요. 이 앞전에 아무래도 요 매물이 있으니까 음, 여기 보시면 요 매물이 있으니까 요, 요 라인에 어, 요 라인만 돌파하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는 매물이 없죠. 보시면 여기는 매물이 없고 여기만 있잖아요. 지금 요, 요, 요 라인만 돌파하면은 뭐 그냥 그냥 쭉 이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시장 보면은 음, 보시면 신용은 줄고 있죠. 본전 오면 파는 개미들 때문에 그런 거고요. 예탁금은 늘고 있고, 당연히 신용이 이렇게 오니까 예탁금은 당연히 어, 늘 수밖에 없는 거고요. 어, 똑같은 흐름이고요. 아, 오늘, 오늘 같은 경우는 보시면 개인은 팔았고, 어, 기관은 이거는 뭐 없다 치고, 어, 외국인이 조금 사줬어요. 선물도 조금 뭐 매수를 좀 했고요. 어, 근데 푸세라가 계속 박는 거 봐서는 뭐 한번 조정은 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저기 선물 옵션 만기일쯤에 한번 내려가지 않을까 싶어요. 만기일 달해 가지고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매매 차트 넘어가서 음, 일단은 이거 어제 그저께 종목인데 웹젠이라고 제가 요거 드렸어요. 요거 뭐 사천, 그러니까 사천 한 사, 중심에서 잡았으니까 사, 사만 사천 원 정도, 이렇게 보면 사만 사천 원 정도에서 잡아서 어, 사만 사천 원에서 잡아가지고 사만 삼천 원에 손절가 잡아드렸는데, 손절가는 이탈했는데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거든요. 거래량 이렇게 줄고 있고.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요거 손절하실 분은 손절하시고, 워낙에 뭐 저희가 종목이 많으니까 요거 뭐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뭐 얼마 안 돼요. 요거 뭐, 뭐 얼마 뭐 뭐 비중이 워낙에 작으니까 손절할 건 손절하고 좀 더 들고 가셔도 된다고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아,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저희가 매매한 종목들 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단타는 한 개도 빠짐없이 다 올려드리고 있고요. 아, 그리고 농사매매 종목들은 종목, 종목 노출 때문에 뭐 제가 이렇게 공개는 많이 안 하는데, 요건 스윙, 스윙으로 제가 드린 거라서, 어, 스윙 단타로 드린 거라서 요거는 복귀 한번 하고 넘어가고요. 한 종목은 더 있는데 요거는 그냥 가져가셔도 된, 되는 종목이라서 요거는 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그리고 오늘 단타 종목들 중에 쭉 보시면, 음, 오늘 단타는 보시면 쭉 제가 나노, 티비씨, 아이엠 일단 세 종목 드렸고요. 이렇게 손절가도 밑에다 다 잡아드렸어요. 이렇게 어, 일단 세 종목부터 볼게요. 나노, 음, 일단 분봉으로 좀 볼게요. 음, 오 분봉 차트가 좀 좋겠죠? 나노는 충분히 매수권을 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충분했고요. 오 분봉상 밑에 빠졌다 올린 거라서 보시면 나노는 천육백삼십 원 좀 되겠네요. 뭐 손절가도 뭐 넉넉하게 드렸어요. 천육백삼십. 음, 여기거든요. 손절가 보시면 넉넉하죠? 이렇게 어, 손절가 밑에서 잘 잡으신 분은 손절가 여기서 자, 아, 삼 퍼센트 이내 되거든요. 분할로 잡으신 분은 아, 어, 충분히 뭐 잡을 시간 있었고요. 뭐 좀 많이 빠진 거라서 손절가는 좀 제가 길게 잡아드렸어요. 확 빠지길래 좀 더 빠질 것 같아서 좀 길게 잡아드렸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덜 빠지긴 했네요. 음, 오늘 딱 보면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오거든요. 이십사 퍼센트 단타가. 이거 단타예요, 단타. 이거 뭐 스윙 그런 거 아니고 오늘 단타예요, 단타. 근데 보시면 이거 나노는 제가 저희가 요거 농사매매 종목이기도 해요. 요거 삼월 육일날 제가 드렸거든요. 나노 천, 천사백팔십 원 손절가 잡고 가라고. 삼월 육일. 제가 요쯤에 드렸네. 요쯤에. 요쯤에 드렸어요. 요쯤에. 뭐 근데 뭐 살짝 깼다가도 뭐, 뭐 반등 나오고 뭐 그랬네요. 보면 쭉 하면 요거 사십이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사십이 퍼센트. 요건, 요거는 농사매매 종목인데 제가 오늘 단타 갈 것 같아서 바로 쏠 것 같아서 드린 거예요. 어, 농사매매는 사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왔고요. 아, 그리고 뭐 단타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종목이 나노 말고 요거 이제 나노는 빼고 아이엠이라는 종목이 있거든요. 아이엠. 아이엠은 어제 뭐 저희가 제가 단타 잠깐 들어갔다 나온 종목이죠. 분봉으로 볼게요. 아이엠은 손절가가 아이엠 천칠백 원, 뭐 정확하게 되었을 거예요. 천칠백 원. 제가 좀 요즘 손절가를 조금 넉넉하게 드려요. 요 정도 되겠네요. 아, 시가 이하에서 요, 요, 요게 시가거든요. 시가 이하에서 뭐 분할로 샀으면은 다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고요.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률 나오거든요. 육 퍼센트. 어, 그러니까 시가 이하에서 손절가까지 분할로 이렇게 쭉쭉쭉 사면 돼요. 사가지고 위에 거만 체결되면 위에 거만 가는 거고, 어, 밑에 거만, 밑에 거까지 체결되면서 이탈하면 손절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근데 비중은 조절을 조금 하셔야 되겠죠. 뭐 처음에 뭐 만약에 이게 백, 뭐 백만 원 들어갈 거다 그러면 이십, 사십, 뭐 그 다음에 육십, 아, 사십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분할해서 들어가게 가야 되겠죠. 뭐 수익 괜찮잖아요. 육 퍼센트 정도면 단타 수익이. 아, 그리고 또 한 종목 볼게요. 티비씨. 음, 티비씨라는 종목이 또 있거든요. 보시면 아, 요거는 많이 안 빠졌어요. 바로 살짝 뭐 시가 이하에서 다 잡으라고 했는데 시가 이하는 내려갔어요. 손절가 티비씨는 일칠오. 요것도 손절가는 뭐 딱 여기서 여기거든요. 요거는 손절가가 되게 짧아요. 보시면 뭐 한 이 퍼센트 이내니까 요거는 뭐 충분히 잡을 수 있었고요. 손절가가 짧으니까 보시면 뭐 수익은 뭐 대충 한 십팔 퍼센트. 오늘 상승률이 십팔 퍼센트고 십팔 퍼센트를 다 먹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뭐 이 구간에 언제든지 수익이 났다는 얘기거든요. 뭐 보통 단타는 이에서 삼 퍼센트면 저희는 뭐 만족을 하는데, 어, 조금 욕심 내시면 더 먹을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어찌됐든 간에 수익이 났다는 얘기죠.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십팔 퍼센트가 여기 보시면 십팔 퍼센트가 다 올라갔다고 밑에서부터 십팔 퍼센트를 다 먹었냐? 이건 아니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먹는 사람 없습니다. 아무리 주식을 잘해도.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단타는 됐고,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드린 게 단타 아홉 시 삼 분에 보시면 이공오공 부근에 매수해서 이천 원 손절하라고 이렇게 윌비스 드렸거든요. 요거는 제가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어요. 한번 볼게요. 윌, 윌, 잠깐만요. 왜 이렇게 오타가 나냐. 윌비스 보시면 칠호 이공오공 이공오공쯤에 사서 이천 원 손절 여기거든요. 어, 대충 뭐 잡자고요. 그럼 뭐 거의 매수가 안에 들어오죠? 여기 보시면 거의 매수가 정확하게 타점이 정확해요. 보시면 뭐 이렇게도 잡아드려요, 타점은. 근데 제가 대충 뭐 아침에 종목을 많이 드리니까 요거 십오 퍼센트 나오네요. 십오 퍼센트. 근데 여기서 요, 여기서 십오 퍼센트인데 여기, 여기서 요까지도 삼 퍼센트가 넘어요. 한 삼 퍼센트 여기서 요까지만 나와도 뭐 당연히 삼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단타는 다 성공했고요. 이거는 이제 뭐 솔직히 결과론적인 얘기예요. 근데 보시면 뭐 결과론적인 얘기에도 타점이 정확하잖아요. 보시면 십오 퍼센트. 어. 오늘 단타 네 개 드렸어요. 오전에 네 개. 네 개 드렸는데 네 개 다, 네 개 다 뭐 제일 조금 간 게 한 육 퍼센트 같네요. 육 퍼센트. 네 개 중에 제일 조금 간 게 육 퍼센트 가고 나머지는 뭐 다 급등했죠. 단타가 오늘 좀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에스지가 상한가 가길래 에스지가 상한가 가길래 에스지도 따라갈 것 같다고 뭐 이렇게 관심 가지고 보라고 아홉 시 사십육 분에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한번 볼게요. 에스지 세계물산. 에스지 세계물산은 어제 또 단타 종목이었고요. 어, 아홉 시 사십육 분 말 끝나자마자 뭐 이건 요거는 제가 음봉에서 여기서 봐서 늦게 조금 말씀드렸는데 바로 튀었어요. 그러고 나서 계속 있다가 뭐 또 이게 이제 이, 이 라인에서는 상한가가 풀린 라인이에요. 에스지가 상한가 풀려서 빠졌었고, 이거는 잠깐만요. 정확한 시간 한번 볼게요. 아홉 시 사십육 분. 요거 일 분 봉으로 한번 볼게요. 이게 제가 얘기하고 올랐거든요.
그쵸? 여기 저 보이시죠? 여기 여기 사십육 분이에요. 정확하게 얘기하고 이만큼 튀었어요. 어, 제가 딱 튀는 거 봤거든요. 정확하게 얘기하고 이 퍼센트 정도 튀었죠. 근데 힘이 없더라고요. <laughs> 힘이 없고, 어, 이게 또 빠지는 거 보니까 이게 상한가가 에스지가 상한가가 풀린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빠진 거고, 뭐 이렇게 된 겁니다. 어, 그렇게 된 거고, 뭐 딱 말하자마자는 단타 나왔어요. 이에서 이 퍼센트 정도 나왔거든요. 단타. 단타니까 뭐 요거는 이제 시간이 조금 늦은 시간이라서 뭐, 뭐 살짝 뭐 약익절 정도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싶어요. 아, 이렇게 해서, 어, 단타는 오늘 단타는 끝냈고요. 그리고 보시면 요거 메가엠디 제가 영상에 말씀드렸죠? 요거 뭐 눌려있는 종목 잡으라고 하면서 요거 하방 이제 뚫린 종목이라고 그러면서 뭐 요 정도에서 제가, 어, 드렸던 거 있을 거예요. 요 정도에서. 어, 근데 결과론적으로 잘 가죠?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뭐 단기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스윙인데, 어, 제가 드리는 건 다 뭐 기본 이십 퍼센트는 가요. 이렇게 종목이. 그리고 이게 제가 저희가 제가 뭐 최근에 종목 상담을 좀 해본 경험도 있지만 월 백만 원씩 받는 종목들이 다 이런 데서 줘요. 이런 데서. 어, 손절가도 없이 이렇게 주더라고요. 다 보시면 이런, 이런 자리, 어, 더 갈 거라, 어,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다 주더라고요. 종목을. 미친 거죠. 근데 제가 주는 자리 한번 보세요. 어, 제가 주는 자리 보세요. 종목을 들고 갈 수 있나 없나. 어, 이런 자리에서 종목을 찾아야지. 뭐 이런, 왜, 왜 이런 자리에서 매달립니까? 이런 자리에서. 어. 하여튼 뭐 제가 준 것들은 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 갑니다. 음, 그리고 웹젠은 아까 손절한 거 제가 말씀드렸고, 또 다른 거 오늘 또 어떤 거 매매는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한 시쯤에, 한 시에요. 엠투엔. 아, 이거 이벤트라고 매매 한번 해봐도 된다 그랬어요. M, 엠투엔이네요. 어. 이거 보이시죠? 아, 요거 뭐 제가 매매한 내역이니까 요거 일단 빼고, 어, 요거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아, 이렇게 확 빼더라고요. 이벤트. 그래서 뭐 요 정도쯤에 뭐 이벤트니까 요거 뭐 해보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뭐 분할로 사야 되는데 저는 돈이 조금 없어서 이게 분할로 다 많이 못 샀어요. 샀으면은 그냥 다 먹었는데 한 두 번밖에 못 산 것 같아요. 어. 근데 저희 뭐 소액이지만 하신 분들 한 칠 퍼센트 십 퍼센트씩 수익 났더라고요. 요거는 이따가 제가 수익률 보여드릴게요. 음. 뭐 제가 장중에 뭐 요런 것도 이벤트 뭐 이렇게 추천드리고 합니다. 아.
그리고 다른 거는 오늘 뭐 크게 없고요. 저희가 이제 매매한 것들, 제가 삼월 십구일 날 프리토 뭐 이렇게 하나 드렸어요. 삼월 십구일 프리토, 요건 일봉으로 볼게요. 네, 상갔죠 오늘? 삼월 십구일 요 정도, 요 정도에 드렸는데, 뭐 요것도 단기 한 오십 퍼센트 나옵니다. 오십 퍼센트 보시면 날짜 오늘 상입니다. 상. 뭐 내일 갭상승 한다 그러면 십 퍼센트 이상은 더 갈 거고, 그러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나오겠죠. 아무래도 이게 뭐 요거는 좀 짧죠. 보시면 아, 이렇게 나와요. 저희가 드린 것들. 그 다음에 한국내화는 이건 유튜브에도 제가 드렸어요. 유튜브에 뭐 십이일쯤에 명절 때 한번 드렸을 거예요. 요거 제가 또 보시면 이월 십구일 날 다시 한번 드렸어요. 한국내화. 어제도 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아, 한국내화 이게 이월 십구일, 음, 요거 뭐 살짝 깼다가 뭐 이렇게 갔는데, 요것도 한 사십 퍼센트, 오늘 한 사십 퍼센트 나오네. 오늘까지. 아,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클리오라는 종목이 있어요. 클리오. 요거는 제가 사월 이일 날 드렸어요. 한번 볼게요. 클리오는 사월 이일 날 여기서 드렸거든요. 요날. 음, 요날 드렸어요. 요날. 빨간, 빨간 그, 요날 드렸거든요. 요것도 한 십오 퍼센트는 나오네요. 십오 퍼센트. 음. 뭐 얼마 안 됐어요. 근데 뭐 들고만 있어도 이렇게 수익이 납니다. 저희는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기존 뭐 다른 건 다 잘 가고 있고, 종목 뭐 노출 때문에 나머지는 뭐 조금 뭐 하고요. 오늘 수익 나신 것들 한번 보세요. 광호님 나노 요거 뭐 들고 있던 종목이라서 이십육 퍼센트. 어, 요거 저 아니에요. 저희 그 회원님이에요. 회원님 인증해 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하하님 보이시죠? 여기 한국내화 나노 이렇게 수익 다 이렇게 납니다. 나고 있는 거고, 요 이거는 늦게 잡으신 거예요. 늦게 늦게 추격하신 거고, 한국내화도 어, 요것도 좀 늦게 들어가신 거예요. 제가 드린 날 들어갔으면 수익이 더 나왔을 거예요. 그, 보통 요게 정상입니다. 요게 아, 십구 퍼센트 요게 좀 정상적인 거고요. 아, 이건 저예요. 제가 엠투엔인데 밑에 더 못 사가지고 수익이 요거밖에 안 나왔어요. 이건 저, 제가 단타 친 거고, 아까.
아, 그리고 아, 보시면은 요, 요분이 이제 조금 밑에서 좀 잡으신 거고, 아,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요거 단타 이벤트에 이벤트 오늘 이벤트 하신 거고 축하드리고요. 요거는 제가 scalping 한 거예요. Scalping. 요거는 뭐 오늘 scalping 좀 제가 조금 했어요. 아, 낮이라서 뭐 요거 저, 저잖아요. 제가 조금 해봤어요. 검색기 뜬 것만 좀 가지고 아, 이것저것 뭐 테스트 좀 한다고 이렇게 좀 했어요. 아, 요건 scalping이기 때문에 그냥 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준 거 아닌데 뭐 이분도 뭐 워낙에 잘하시는 분이시니까 아, 이렇게 뭐 단타도 뭐 이렇게 수익률 인증 올려주셨고요. 아, 요거는 제가 어젠가 드렸는데 바로 십 퍼센트 튀었어요. 어제 드린 게. 그러다가 또 빠졌는데 아직도 매수권이에요. 요거는. 근데 뭐 요거는 뭐, 뭐 제가 추천은 안 할게요. 일단은 아, 뭐 저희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라서. 디피씨 요거, 요거, 아, 이게 좀 무겁더라고요. 요것도 scalping인데, 아, 무거워서 그냥 나왔는데 조금 더 가긴 하더라고요. 이거 무거워서 나왔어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 그리고 요거까지 제가 scalping 오늘 조금 했네요. 제가 scalping은 빨간불 들어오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뭐 저희 추천주들 하고 뭐 기존에 어, 뭐 농사매매 종목들 수익 난 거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단타가 오늘 좀 좋았죠. 단타가 좀 잘 간 것 같고, 아, 그리고 기존에 어제 엊그저께 종목 하나는 아, 손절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크게 무리는 없어요. 근데 이제 손절가는 이탈했기 때문에 뭐 원칙, 원칙은 손절이 맞는데 뭐 조금 더 가져가셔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어, 매일 수익이 납니다. 매일 저희는 저희는 매일 수익이 나고, 단타도 뭐, 뭐 제가 단타 솔직하게 승률이 다섯 개 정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 손절 나간 날도 간혹 있어요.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근데 보통 다섯 개 드리면 보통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은 다 수익 나옵니다. 삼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나옵니다. 세 개 이상은. 다섯 개 주면. 보통 네 개, 네 개 정도는 더, 더 나오는 것 같아요. 보통 세 개, 네 개는 다 나오고요. 한 개 정도 손절 나갈까 말까 본전 뭐 이렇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아, 단타 승률도 뭐 나쁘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보면. 오전에만 저희가 또 하고요. 시간도 짧고, 아, 뭐 이렇게 저희가 매매하고 있고요. 뭐 그렇다고 뭐 저희가 뭐 거짓 없이 이렇게 다 올려드리는 거니까, 어, 저희는 뭐, 뭐 매매한 거 그렇게 거짓말 안 합니다. 그건 저희 그 지금 한 사십 명 정도 있거든요. 카톡방에. 음, 그 회원님들이 다 보고 제가 거짓말 하면은 뭐 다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다 알고 있으니까 제가 거짓말 한 거 제가 뭐, 뭐 거짓말 하겠습니까? 아, 저희는 한 것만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뭐 인, 수익 인증도 뭐 제가 한 게 아니고 회원님들이 다 올려주시는 거니까, 아, 이렇게 매매하고 있고, 앞으로 같이, 아, 이제 뭐 저도 뭐 저도 이렇게 성장을 해야 되겠지만 같이 같이 이렇게 같이 성장을 해서 어 나중에 뭐 좋은 좋은 뭐 관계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뭐 요런 뭐 그것밖에 없고요. 뭐 제가 뭐 해드릴 수 있는, 제가 또 뭐 다 수익 나게 해드려야죠. 그 전에 본인 마인드가 조금 되어 있으셔야 돼요. 본인 마인드가. 아, 제가 오늘 요 마인드 때문에 한 시간 정도 좀 얘기를 한 것 같고요. 마인드가 돼 있어야 이걸 버틸 수 있는 능력도 내고 수익도 나는 겁니다. 아, 하여튼 그렇게 지금 이렇게 수익이 잘 나다가도 음봉 뭐 지수가 조금 뭐 하루 이틀 빠지면은 요거 수익 났던 것도 다 마이너스 돌아와요. 또 마이너스도 돌아섭니다. 아, 이런 것도 한번 겪어보시고, 아, 그러면서 계좌 관리도 조금 해나가는 것 좀 하시고, 그렇게 하시다 보면 수익은 따라와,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는 거. 아, 그렇게 생각하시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